담시장 앞에 슈슈 땅콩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5개 사면 하나 더 준다고 하던데 아무튼 네, 5개면 하나 더 주고 500g이 116만 동. <laughs> 팔아요. 맛은 한 5가지 되는 것 같던데 커피, 치즈, 뭐 코코넛 막 믹스된 것도 있고. 시장 안에서는 500g에 보통 평균 한 5, 6만 동 하니까 여기는 거의 2배 비싸고. 여기 옷만 파나봐. 이거 면이 되게 좋아 보인다?
그거 아니야?
이거 되게 바지 좋아 보인다? 이거 호주에서 이런 바지가 엄청 비싸잖아. 근데 소개가 너무 다 비치는 거 아니야?
맞아. 인맥인가?
이거 소재 되게 좋은데? 이거랑 그거랑 같은 거야? 나 이거 하나 사고 싶네, 오빠?
아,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랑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아, 그 면은 아니고 약간 그거 있지.
싸구려 연다냐.
그거 비스포크인가 그 소재 있지. 아니 근데 요가 복에 그 소재를 써. 안 그러면 식충성이 안 생기거든. 비스포크 원단이야. 이거 요가 원단 맞아. 얼만지 물어볼까? 3T는 뭐지? 옷은 거의 다 10만 동. 5만 동짜리 못 본 것 같고. 아무튼 5, 6천 원. 옷은 다 5, 6천 원 하는 것 같아. 10만 동. 저것도 막 후드러 깎으면 5만 동까지 가는 거 아니야?
몰라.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현지인들한테는 제대로 부르고 우리한테는 거의 두세 배를 부르니까 담시장은 무조건 흥정을 해야 됩니다.
뭐라고?
뭐 흥정 못하면 그냥 사도 뭐 어쨌든 싸긴 싸지.
아이.
원래 입구는 다른 쪽인데 옆길로 들어왔어요. 따라라라. 그래도 군데군데 쓰레기통은 다 좀 잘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쓰레기통은 한국보다 더 많은 것 같아.
밟았다.
그랬어?
저 엄청 엄청 많이 깨지고. 봤어? 못 봤어?
뭐 봤어?
어제는 봤는데.
우주는 봤어? 그런 거 이쁘단 말이야. 길면 좋겠다. 이런 것도 예쁜데 너무 짧다. 우주야, 너 엄마랑 같이 가야 돼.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이 정도는 샀어야 됐나 봐. 우주가 이제 너무 짧아져가지고. 우주야, 일로 와봐. 아, 롱샴 <laughs> 이런 거 롱샴이 되게 많네.
아빠, 우리 집 거랑 똑같아.
오, 그러네. 우주 여기서 샀잖아. <laughs> 우주야, 너 여기서 산 거야.
엄마, 이거 우리 집에 있어. 근데 이거 노란색.
이거가 되게 보들보들하니 좋은데. 우주는 큰 거 사야 되는데. 이거 how much? 동.
엄마, 이거
Tôi
응. 우주야, 그거는 아빠 거야.
언니 ship <coughs> chi man 언니 nè, thay man nè, thay man.
아, 오케이. 응, 응.
Ok, ship chi man.
7만? 오케이.
Ok, how much?
까마.
How much?
아, we'll be back. We'll be back.
우리는 백 많이 xe các khe cho ok.
응. 이쪽으로 가? 그래, 이쪽으로 가자. 와, 롱샴 진짜 엄청 많네?
엄청 많지? 여기는 옷이 엄청 많은데 이것도 있네.
저거 진짜 이런 거 다 매면 누가 가짜인지 알아. <laughs> 아무도 모를 것 같아. 하지만 전 사지 않습니다. 예. 저는 이런 게 더 좋아요. 이거 산 거예요, 이거. 이런 거.
정상
이거 막 250, 25만 동 불렀다가 12만 동에 샀어요. 한국 돈으로 한 6, 7천 원에 산 것 같아요.
이게 있어요.
그러네요.
엄청 예쁘죠?
그러네요. 예쁘네요.
여기도 뭐가 있네요.
그러네요.
Hello.
Hello.
Yes.
예, 오빠 이거
Baby honey.
Baby likes this one piece.
얼른 가자니까요.
딴 데 가보자.
정상아!
어디로? 이쪽으로 다시 가봅시다.
이쪽으로.
It's a baby à?
<laughs>
정상은 이쪽으로.
Okay, baby.
이거 how much?
Okay, 5 man đồng. Si man các chú 5 man. 5 man.
8만?
Yeah. 5 man đồng.
나 I buy 2 5만.
À. Chú.
2 5만.
On. Okay, chi man together CB man đồng.
2 5만에 샀어.
Chi man hana chi man đồng.
아니야, 두 개에 5만 샀어.
Ah, no, no, no. <laughs> 6 man, only one.
<laughs> 알았어요.
Yeah, okay.
네.
이쪽으로 정상.
아, 5만 원. 원 5만?
6만.
빨리
Okay, blue.
5만 5만.
Yes.
아니, 아니, 아니.
À, biết cái này small size, small size.
More big one. 이거보다 big 이거. 이게 small? 이거는 medium?
Đây, this is four.
아, 4.
À, boy đây hả?
긴 게 있었어.
Yeah.
하나만 더 사줄까?
그래?
아버님이 좋아해가지고.
Ok.
응, 5만.
Yeah.
응. 이게 더 크지, 오빠? 이거 큰 거 맞지?
어, 이거 좋아. 일로 와봐. 해봐.
큰 거 맞지?
어, 맞아.
내가 산 게 3이었고 얘가 4였어.
Okay. Okay.
5만. 응.
Yeah. Only one.
아, only one.
Yeah.
우주야, 잠깐만 기다려.
Thank you. This is
우주야, 우주야, cảm ơn 해야지.
엄마, 이거는 카랑이.
<laughs> 우와, 서비스.
크롬이네.
He likes 쿠로미. Thank you. Cảm ơn. 근데 가방 내가 좋아하는 그 가방은 여기 없나?
아니, 가방을
<laughs> 그러니까 가야. 와. 아주 여유롭게 나트랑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냥 뭐 딱히 뭘 해야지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온 김에 좀 쉬는 거죠. 좀 뭔가 자유롭잖아요. 해외에 나오면 저는 제일 큰 게 자유로운 것 같아요. 날 아는 사람도 없고 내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거의. 사실 여긴 한국인이 많긴 한데 지금은 한국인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또 해외에 나오면 더 자유로운 것도 있는 것 같고 약간 옷 입는 거나 이런 것도 좀 더 자유롭게 입어지는 것 같아요. 한국은 뭐든지 조금 안 좋게 좀 보잖아요. 뭔가 이런 코 피어싱도 그렇고 그래서 어른들 앞에서는 항상 빼게 되고 이게 사실 나쁜 건 아닌데 모르겠어요. 문화의 차이겠죠? 문화의 차이. 저도 이제 막 여행을 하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타투도 하고 피어싱도 하고 그래 봤는데 그냥 뭐 이유가 있나요? 그냥 좋아서 하는 거지. 근데 확실히 여기 오면 그냥 그런 것들도 더 자유롭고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고 또 이 핸드폰도 약간 강박이 있단 말이에요. 한국에선 인터넷이 너무 잘 터지니까 아무 데서나 계속 핸드폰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 올 때는 한국처럼 인터넷이 되진 않잖아요. 그리고 저는 로밍도 해오진 않아가지고 그리고 또 그런 것들로부터 좀 잠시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런 핸드폰 그런 거 좀 내려두고.
엄청 소화기 돌멩이야.
우와, 우주야, 이거 뭐야, 대단한데?
엄청 무겁지? 이거 돌멩이가 살아나가지고 여기다 총 쏘는 거야.
총 쏘는 거야?
이거는 막대기 엄마 주려고.
엄마 줄라고?
이건
이것도? 둘 다?
둘 다 총이야.
고마워.
아빠, 이 장수풍뎅이들은 우리 안 물어.
동생이
안 할퀴지 못해.
밝히지 못해.
착한 아이야.
거짓말하지 마.
착하나야. 조지의 선물이 3개가 됐네.
아니, 착한 아이라고.
그래?
이거 만져봐도 봐봐.
우주야, 너 이거 가져가서 너도 저기 물 받아와.
그치?
봐봐, 누나들 봐봐.
물 받아. 여기는 뭐 돗자리 같은 걸 안 팔더라고요. 태국처럼 이렇게 숄 같은 것도 안 팔고 가져왔는데 잊어버려가지고 그래서 깔 게 없어서 그냥 모래 위에 앉아 있습니다. 수영복은 안 입고 왔어요. 그냥.
안 무서운 거야, 착한 아이야. 이거 그치?
너 뾰족한데 독 올르면 어떡해?
안 돼. 이거는 착한 아이야.
행복이 별거 있나요? 이런 게 행복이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한 6시 반? 6시 20분? 일어나가지고 요가도 하고 이제 여기서 좀 놀다가 점심을 먹을 거예요. 지금 11시 11분이거든요. 11시 11분. 와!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서핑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너무
서핑 용품도 파는 곳도 있다 그래가지고 좀 가보려고요.
오토바이를 접네. 오토바이를 접다.
저쪽에 가서 밥도 먹고
응?
오토바이를 접어요.
가는데 택시비는 한 2,000원
줘버렸어.
이거 봐봐, 접지.
정도 나와요.
어, 맞아.
엄청 빨라지.
홍천곶이라고 아주 유명한 스팟이 있는데 거기 바로 근처에서
이거 봐봐, 엄청 접지.
맞아, 맞아.
또
맞아.
서핑을 하는 걸 봐가지고
접어요. 또 접어요.
또 져버렸네?
맞아. 이런 큰 차는 엄청, 엄청 빠른 차야.
아우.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배고파.
여기는 잔돈을 무조건 다 되게 잘 거슬러 주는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막 그냥 띵 까고 그런다는데 여기는 거스름돈 다 줘요. 100원, 200원이라도. 일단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저건 뭐지? 베이크베이? 받았어. Bye, thank you. 여기가 확실히 좀 해수욕하는 데네, 진짜. 확실히 해수욕하고 서핑도 하는 사람도 보이고 이쪽에서 이제 이따가 밥을 먹고 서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가 있어?
괜찮아, 아빠 털어줄게. 됐어.
이런 식당은 또 두 번째구나. 로컬 식당.
아우, 예.
어딜 가든 잘 먹는 우리 아들. 아, 얘 그때 태국 길거리에서 볶음밥 먹었던 거 생각난다.
오,
7만이면 되는 건가? 아, 7만은 아니구나. 우리가 먹은 것만 해도 8만이. 메로나 메로나.
이거 뭐야?
쿠키.
얘는 쿠키를 라떼 시킬 때 주네.
그러게.
이게 라떼랑 어울리나 봐.
앉아.
아, 왜?
<laughs>
우트맨!
울트라맨!
아, 대포맨! 우트맨!
울트라맨! 서핑하네, 저쪽에.
어.
보이네.
저 끝에서부터 타고 들어왔어.
그러니까 파도가 저기서부터 있잖아.
어.
이쪽이 홍천곶 지나서 오면 있는 해변인데 여기는 서핑을 가르쳐주는 데가 있다 그래서 왔는데 이쪽 동네는 한국인이 아예 없어요. 저 롯데마트 근처는 진짜 다 한국인이고 여기는 한국인 한 명도 못 봤는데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못 봤어.
단 한 명도 못 봤어. 이쪽 홍천곶 이쪽은 없어요. 그러니까 나트랑이 딱 그 롯데마트 주변만 한국인이 많은 것 같아. 이쪽은 아예 없어요. 아예. 여기는 그냥 다 외국인. 한국인들이 있는 데가 좀 싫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면은 좋겠다. 아, 여기 오니까 좀 이제 해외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좋아요. <coughs> 너무 웃겨.
와, 최고야, 여기.
여기?
어.
왜 뭐 저쪽도 나쁘진 않은데 좀 느낌이 다르지?
완전 다르지?
뭐 하시는 거예요?
어저께 견학하고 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베드도 잡았고 10만 동, 하루 종일 쓰는 게 5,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뭐냐, 아무튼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 베드 두 개 가지고 10만 동. 여기서 오늘은 모래놀이도 하고 해수욕도 즐기고 몸도 좀 태우고. 아, 요런 게 바캉스죠? 바캉스. 바캉스. 한국 돈으로 5,000원에 이렇게 자연도 즐기고. 저 밑에는 진짜 한국인이 너무 많은데 이쪽은 없어요. 여기는 완전 다른 세상이네. 느낌도 좀 다르고. 그리고 여기가 훨씬 더 한가져요. 좀 덜 복잡하고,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이상하게 한국인들이 많으면 뭔가 옷도 뭔가 막 수영복도 못 입겠고 좀 아무튼 그런 게 좀 있어요. 나만 그런가? 한국인이라면 있는 그런 아무튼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 다 너무 자유로워 보이고 다들 막 맥주 하나씩 하고 애기들하고 놀고 막 어디 돌아다니고 계속 이런 거는 지금 오늘이 딱 거의 일주일째인데 많이 해가지고 이제는 그냥 주민놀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냥 먹고 자고 해변에 와서 이렇게 쉬고 과일을 싸가지고 와가지고 이따가 먹을 거예요. 망고스틴을 이거 진짜 약간 이거 진짜 너무 꿀팁. 이렇게 해가지고 담아왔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망고스틴 같은 거 해가지고 담아서 여기 오면은 과일이 싸다 그래가지고 과일 깎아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먹으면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해왔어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우주야, 과일 좀 먹을래? 요것도 오늘 저희 숙소 바로 앞이 담시장이거든요. 요거 가가지고 8만 동 불렀는데 6만 동에 샀어요. 한국 돈으로 한 3,500원 할라나? 더 깎을 수 있었는데 그냥 샀습니다.
예쁘잖아요, 이거? 여기서 갖고 다니기도 좋고 막 너무 좋아요.
문 만들어야 돼.
여기서 포 국수도 사다가 사 먹고 여기 길 건너 카페도 엄청 싼 데가 많아가지고 다 막 2,000원? 네, 커피도 사서 마시고 아보카도 스무디도 하나 마시고 진짜 싸요. 2,000원. 해가 다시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새까맣게 태워요.
아니면 아빠가 못
새까맣게.
여기.
휴대폰 탭 같은 거에 책 다운받아가지고 책 읽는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계시고 항상 책을 가지고 왔었는데 여행 올 때 처음으로 책을 안 가지고 온 여행이 되었다.
안 가지고 온 게 아니고 못 챙겨온 거지.
그래 못 챙긴 거지. 알로에도 사놓고 안 갖고 오고.
그래.
아 진짜 이번에는 너무 정신없이 와가지고 마지막까지 일도 하고 막 당근 거래도 하고 그러느라고 정신이 너무 없이 하다가 왔어.
아빠처럼.
다음에는 더 잘 챙기고 빠뜨리지 말고. 그래도 이번에는 우리가 먹을 걸 많이 챙겨왔잖아. 저거보다는 훨씬 그걸로 세이브가 됐지. 햇반이랑 김이랑 우주 우유랑 그런 게 좀 많이 챙겨와가지고 다음에 올 땐 참기름, 간장, 고추장도 좀 싸와야겠어요. 김치도 좀 싸오고 잘 싸서 와야지.
하고 있어.
보이소. 둘이 함께 손을 잡아 보이소.
여기를 동물 만들어도 돼?
그거 만들어? 아빠는 여기로 만들게 이제. 아니 거기 너 거기 만들면 이거 부서져. 여기는 만들면 안 돼. 부셔져. 이게 뭐야?
몰라.
아빠는 여기를 이제 만들게.
그럼 우리 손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어.
<laughs> 쟤네도 이제 모래놀이 하네. <laughs> 쟤네 엄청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더니. 따라라라따 따라라.
열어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됐을지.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와우, 와우.
와, 아, 좋아요. 이제 밥 못 먹으면 되겠어요, 이제. 너무 좋고요. 다음 숙소에서 밥 좀 줬으면 좋겠다. 밥 색깔 때깔 한 일주일 정도 다리에다 빼시고 오늘 5일이니까.